지난해 국민연금의 주식 투자 수익률이 코스피 상승률보다 높은 약 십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국민연금기금운용위원회에 따르면 지난해 국민연금기금운용 수익금은 이십사조 구천구백십육억 원이었으며 수익률은 육 점 구구 퍼센트였습니다. 이는 재작년 수익률 이 점 삼일 퍼센트에 비해 크게 늘어난 것입니다. 특히 국내 주식 수익률은 십 점 사이 퍼센트로 코스피 상승률 구 점 삼팔 퍼센트보다 다소 높았습니다. 국민연금의 투자 자산을 유형별로 보면 국내 채권이 이백삼십오조 팔천억 원으로 육십 퍼센트를 차지했고 국내 주식은 칠십삼조 삼천억 원으로 십팔 점 칠 퍼센트의 비중을 나타냈습니다. 이외에 해외 주식과 채권, 대체 투자 등에 분산 투자했습니다. 이천십일 년과 비교하면 국내 주식은 십일조 이천억 원, 해외 주식은 십일조 육천억 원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한편 국민연금 규모는 지난해 삼백구십일조 구천억 원으로 재작년 말보다 십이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현 추세대로라면 국민연금은 올해 일 분기 세계 삼 위 규모인 네덜란드 국민연금을 추월해 세계 삼 위에 오를 전망입니다.